스마트워치 뭐 살까 고민 중이신가요? 혜택과 가성비 모두 만족시켜줄 최신 갤럭시워치 팔, 지금이 기회입니다. 이 영상 하나만 보시면 무려 오만 원 이상 아끼실 수 있습니다. 영상 아래 팔월 갤럭시 쿠폰 링크도 있으니 삼성인데 할인 얼마나 하겠어? 하고 넘기신다면 무려 십일 퍼센트 할인 기회 놓치실 수 있습니다. 가장 궁금해하실 가격과 할인 정보부터 먼저 빠르게 알려드리고 제, 잠깐 쿠팡은 할인율이 수시로 변동되어 아래 링크에서만 받을 수 있는 할인 혜택이 조기 종료될 수 있으니 지금 바로 영상 하단 링크에서 재고 확인하시고 장바구니에 미리 담아놓는 걸 추천드립니다. 그럼 바로 할인 정보 시작합니다. 기본 정가는 사십일만 구천 원인데 지금 타임 한정 세일 삼만 구천백 원, 추가 쿠폰 할인 만 원까지 받아서 단돈 삼십육만 구천구백 원에 구매하실 수 있습니다. 사십일만 원짜리 최신 갤럭시 워치 팔을 삼십육만 원대에 살 수 있다니 무려 십일 퍼센트 미친 할인 정보, 완전 꿀정보 아닙니까? 제 말이 의심되신다고요? 이런 할인 자주 하지 않습니다. 무조건 지금 사는 게 이득입니다. 살까 말까 망설이시고 계시면 이번 기회 놓치고 한참 기다리지 마시고 할인 혜택 받으실 수 있는 구매 링크를 영상 아래 댓글란에 남겨놓았으니 고민되신다면 재고가 있을 때 장바구니에 담아놓고 충분히 고민해보시는 것을 추천드립니다. 구독 버튼을 누르시면 누구보다 빠르게 할인 정보 받아볼 수 있습니다. 그럼 오늘 소개시켜드릴 초특가 갤럭시워치 팔은 어떤 제품인지 바로 알려드릴게요. 출시된 지 한 달도 안 됐는데 벌써 천 개 넘게 팔린 인기가 엄청난 제품. 난 시계는 무조건 착용감 편해야 된다, 건강관리에 진심이다 하시는 분들 이번 워치 팔 강력 추천입니다. 디자인이 확 달라졌습니다. 손목에 올려본 순간 이전 워치 세븐보다 훨씬 가벼웠습니다. 동그란 원형을 과감히 버리고 시그니처 쿠션 스타일로 바뀌었는데 원형의 클래식한 감성을 좋아하던 분들은 이게 뭐 하고 낯설 수 있습니다. 하지만 두께가 전작 구 점 칠 밀리미터에서 일 점 육 밀리미터로 줄어든 덕에 손목을 하는 무게감이 훨씬 가볍습니다. 깨가 살짝 손목 안쪽으로 파묻히는 듯 안정감 있게 잡히는 느낌이 있어 오래 착용해도 부담이 적습니다. 색상은 그라파이트와 실버, 사이즈는 사십 밀리미터와 사십사 밀리미터로 전과 같습니다. 두 번째, 성능입니다. 엑시노스 더블유 천 칩셋을 그대로 사용합니다. 전작에서 발열과 버벅임 문제를 크게 줄였기 때문에 일상적인 사용에는 충분하지만 새 칩을 기대하셨다면 아쉬움이 남을 수 있습니다. 램 이 기가, 저장 공간 삼십이 기가 역시 동일합니다. 세 번째, 디스플레이입니다. 최대 밝기가 삼천 니트까지 올라갔습니다. 이전 워치 쓰리 이천 니트 밝기 점을 비교해보면 직사광선 아래서도 화면이 또렷하게 보여 여름철 러닝, 등산, 해변 활동 등 야외 스포츠를 즐기시는 분들에게는 확실한 업그레이드입니다. 네 번째, 배터리는 최대 서른 시간 사용 가능하지만 개인의 사용자 학습 정도, 센서 활성도에 따라 달라집니다. 마지막, 건강기능 추가와 제미나이 탑재가 이번 워치 팔의 장점입니다. 혈관 스트레스, 항산화 지수 측정 같은 새 트래킹 기능 늘어났고 구글 제미나이 에이아이를 통해 러닝 코스 추천, 수면 패턴 분석 등 맞춤형 도움을 받을 수 있습니다. 손목에 차고 다니는 만큼 더 편리하게 에이아이를 쓸 수 있는 점이 참 매력적입니다. 결론, 워치 세븐에서 일부러 돈 주고 넘어올 만큼 큰 변화는 아니지만 더 얇아진 착용감, 밝아진 화면, 에이아이 건강 코치 기능은 충분히 매력적입니다. 야외 활동이 잦거나 건강관리에 진심인 분들이라면 이번 업그레이드 강력 추천드립니다. 이상으로 갤럭시워치 팔을 소개시켜드렸는데요. 돈값하는 최신 스마트워치를 십일 퍼센트나 할인된 가격으로 구매하실 수 있는 기회 놓치지 마세요. 아직 할인이 유효한지 고정 댓글에 있는 구매 링크를 클릭해서 확인해보세요. 영상이 도움되셨다면 좋아요와 다양한 상품의 초특가 할인 소식 받기 위해서 구독 꼭 눌러주세요. 다음 영상에서 또 만나.